수 있는 전남 여수의 동입니다. 부두 관 쪽에 줄줄이 엮여 정박한 어선들이 있으며 기관실 곳곳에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고기를 남는 창에는 물만 담겨 있습니다. 위는 방치된 선박들입니다. 쓰레기가 버려져 있고 배 곳곳에는 금이 가 있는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파손된 부분으로 물이 들어오면 배가 바다 아래로 침몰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FRP 재질의 선박이다 보니 위험은 물론 유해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들어갈. 무려도 큽니다. 또한 선박들이 접반 시설을 차지하면서 어선 피해 장애물이 되는 것은 물론 어민들에게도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소을 내리고 올릴 때도 그 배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 데 아주 큰 문제가 많습니다. 선박을 인양해 해체하는데 많은 비용이 들다 보니 부두가에 선박을 방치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박 소유자 정보가 담긴 명판이나 엔진 번호를 추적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여수시는 이런 선박들을 차석으로 철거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단속을 강화할 것이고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이렇게 폐기 처분해서 처리하겠습니다. 여수시는 또 폐선박 등 장기정박 어선에 콰태료를 부과하거나 강제철거 등 행정명령 권한을 해양수산부에 권위할 계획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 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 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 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조언